제가 사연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시청자 사연입니다. 생후 한 달 된 아기를 키우는 초보맘입니다. 산후조리원에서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세상 이렇게 예쁜 천사가 다 있을까 했는데 집에 온 이후부터는 하루하루가 전쟁이에요.
음.
기저귀도 갈았고 모유도 먹고 분유도 먹고 온도나 습도 모두 적당한데 아이가 밤만 되면 자지러지게 울어요. 숨이 넘어갈 것처럼 악을 쓰고 울어서 어젯밤에는 저도 같이 울어버렸네요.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자연스러운 성장 과정이라고 응급실 가더라도 소용없다는데 병원 갈 정도로 크게 아픈 경우와 아닌 경우는 어떻게 구분을 해야 하나요? 저 때문에 아기한테 무슨 일이 생길까 봐 너무너무 걱정됩니다. 자, 이런 사연 보내주셨는데 신생아 키우는 엄마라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너무 힘들죠.
얼마나 힘들겠어요. 애기도 울고 나도 울고 아침에 멘탈이 다 나가고.
네, 애기도 엄마도 함께 울고 <laughs> 다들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맞아요.
<laughs>
근데 원장님 이렇게 밤마다 좀 자지러지게 우는 아이들 좀 은근 많잖아요.
너무 많죠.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네. <laughs> 이제 아이가 우는 모습을 한번 먼저 봐야 되는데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우는 모습에서 찢어지게 우는데 울기만 한다. 그럼 배가 고플 가능성이 있습니다.
배가 고프다.
네.
네.
그런데 엄마가 생각하기에 수유텀이 전혀 아니에요. 먹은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네.
그러면 다시 우는 모습을 관찰해 봐야 돼요.
네.
다시 관찰해 봤더니 아기가 다리를 막 이렇게 자전거를 타면서 뒤로 허리를 제끼고 안으려고 해도 품에 안기지가 않고 계속 제껴진다.
네.
그럼 그건 배앓이에요.
아, 배앓이구나.
그럼 배앓이가 영아산통도 있고 또 가스로 인해서 그럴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영아산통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 같은 시간에만 일정 울음이 계속 반복되는 거를 말해요. 그것은 원인이 5%밖에 밝혀지지 않아서 95%는 원인을 몰라요.
네. 어머. <laughs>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그게 일주일 만에 없어질지 한 달 동안 지속이 될지는 사실 병원에서도 진단만 내리지 약이 없어요.
네. 네, 네.
너무 안타깝죠.
너무 힘들겠어요.
네. 그러나 이런 영아산통이 사실 흔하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먼저 가스 때문인지 방구를 끼고 싶은데 혹은 자는 동안에 먹어서 트름이 부족한 경우, 그런 경우에는 애기가 다리가 막 이렇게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아기를 다리를 약간 의자에 앉듯이 이렇게 앉고 척추가 구부러지지 않게 내 몸에 착 붙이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서 애기 고개가 뒤로 좀 제껴지게 하는데 요 정도 제껴지기가 아니고 정말 이 정도 제껴지게, 그런 기도가 탁 열립니다.
완전,
그 상태에서 아기를 안고 엉덩이를 빠르게 위로 두드려요.
네, 네.
네, 그러면 방구를 낄 수도 있고 트름을 할 수도 있고.
위로. 네. 네, 네. 가스 배출이 되는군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아기를 여기다 얹고 이런 정도로는 절대 가스가 안 빠져요.
보통은 다 그렇게 하잖아요. 네.
정말 아기는 엎드려 있으니까 가스는 안 빠지고 속은 되게 답답하고 더 크게 울음을 보일 수가 있어요.
맞아.
근데 이제 아기가 밤에 울 때 부모님들이 흔히 하는 자세가 대각선으로 안고 안 돼요.
<laughs> 네네네네.
그럼 가스가 잘 안 빠져요. 무조건 세로로 안고 고개를 제끼고 다리는 의자에 앉는 자세로 해서 계속 엉덩이를 좀 두드려 주시는 게 좋아요.
음, 음. 네네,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엄마들이 그냥 우는 모습만 달래는 그런 거에 멈추지 마시고 낮잠은 너무너무 편하게 잘 자는데 밤에만 운다.
음, 음, 네네.
그럼 이건 낮밤이 뒤바뀐 거예요.
네. 아, 뒤바뀌었군요.
<laughs> 네.
<laughs> 이런 애들이 많죠.
네, 그럼 선생님 왜 낮에는 안 울고 잘 지내다가 왜 밤에 낮에 깨어있을 때는 안 우는데 왜 밤에 깼을 땐 울어요?
음, 음. 그러니까요. 네네.
그래서 네, 엄마들 낮밤이 뒤바뀐 애기는 밤에 깼을 땐 울어요.
어, 네.
어둡고 보이는 게 없고 불안해요.
어. 아, 네네.
그래서 낮밤이 뒤바뀐 아이들은 밤에 깨어있으면 무조건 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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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낮에 깨워주시는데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에 30분 깨우기부터 시작하세요.
어, 네네.
수유하고 잠들면 무조건 깨워서 30분을 어떻게든 애가 찡찡찡찡찡찡 해도 엄마가 좀 버텨보세요.
음, 음, 음. 네네.
그리고 오후 또 2시에서 4시에 또 한 번, 그다음에 저녁 6시에서 8시 혹은 5시에서 7시 사이에 또 한 번.
음, 네, 네. 음, 음, 음,
그거 30분씩만 깨우면 밤에 그전보다 울지 않는 걸 보게 돼요.
음.
그럼 그 다음 날은 40분 도전, 그 다음 날은 50분 도전해서 1시간 가까이 깨워놓으면 밤에 잘 자기 시작할 거예요.
어, <gasps> 음. 그런 식으로 늘려가. 네. 어, 너무 좋은 팁이네요.
네.
근데 보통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 산후 도우미 이모님이 집에 와 있을 때 낮 동안에는 너무 평온히 잘 지내는데 꼭 가시면 저희 애기도 밤에 그렇게 안 자고 울고 그래서 고생을 했거든요. 그럼 다음날 아침에 또 도우미 이모님 붙잡고 도대체 왜 이럴까요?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이러고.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 관리사분들, 요즘엔 관리사님이라고 불러야 된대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관리사님들이 주로 아이들을 점심싸 마치고 집안일이 마친 오후 3, 4시경에 목욕을 시켜줘요.
음, 네. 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것 때문이에요. 그래서 3, 4시에 목욕을 시키면 아기가 어떻게 돼요?
그렇군요. 네.
이모님 퇴근할 때까지 딥 슬립.
음. 어, 어.
그러면 제가 아까 2시에서 4시 혹은 그때 깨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네. 네네.
그 시간에 너무 잘 자요.
음,
그러면 이모님이 퇴근하신 시간 이후에 아기가 그때부터 맨정신으로 딱 일어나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러면 원래는 피곤해서 자야 되는 시간인데 일어났죠? 그럼 크게 울어요.
그러네요.
그래서 관리사님들께 좀 부탁을 드려서 오후 한 5시경에 좀 목욕을 시키고 이모님 퇴근하실 때쯤 아기가 딥 슬립에 들어갈 수 있도록 좀 부탁을 한번 드려보세요.
네. 음, 음. 네, 네. 어, 그 패턴을 초기부터 좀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패턴 잘 잡아야 돼요.
맞아요. 네.
초기 세팅 진짜 중요해요.
근데 이제 뭐 신생아 때부터 또 예민하게 태어난 아이들, 뭐, 아, 예민하게 이제 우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얘는 원래 이런 성향인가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이제 아이들이요, 많이 운다고 해도 그 아이 기질이 예민하다고 해도 아이들은 엄마라는 존재가 가장 큰 환경이에요.
그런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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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엄마가 불안해하면서 안고 어떻게 내가 못 달래, 자신감이 없어, 애가 계속 울 것 같아, 이렇게 전전긍긍하는 모습 속에 아이를 달래는 것보다 그냥 뭐가 힘들어, 뭐가 불편해서 이렇게 울어 하면서 내 몸에 아이를 얹고 부드럽게 스킨십을 해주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음, 음, 음,
그러고 엄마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뱃속 환경을 그대로 재현해 주는 거죠. 속싸개도 싸주고 그다음에 몸도 좀 세워주고 트름을 잘할 수 있도록.
어, 네. 음, 네네.
그리고 엄마의 심장박동이 느껴지게 여기 왼쪽 가슴에 아기의 귀도 대줘요.
음, 음, 음. 네네.
그리고 나서 엉덩이를 빠르게 동동동동동 두드리면서 혹은 너무 크게 울면 백색소음을 아, 쉬 이렇게 들려주는데 울음소리보다 더 크게 들려주면서 빠르게 달래줘야 돼요.
음, 음. 그렇죠. 네. 예전에. 음.
사실 아기들이 울 때는요.
네.
5분만 울면요. 그 이후에 아기도 자기가 왜 울었는지 모르고 우는 그 가닥으로 계속 울어요.
아유, 정말.
<laughs> 그러니까 2, 30분 울면 아기도 자기가 애초에 배가 고파서 울었는지 잠투정 때문에 울었는지 몰라요.
네. 음. 왜 울었는지 몰라. <laughs> 네네.
기억 못하고 그냥 계속 우는 그 가닥으로 계속 우는 거예요.
그냥 우는 거구나. 네네.
그러다가 이제 지치면 이제 잠들고 그럼 또 배가 고프니까 또 일찍 깨고 그러니까 이제 하루 일과가 엉망진창이 되죠.
음. 어, 네. 그만큼 엄마는 또 죽어나고요. <laughs> 너무 힘들잖아요.
네, 네.
과학은 질병을 극복하고 치료법을 창조하며 전염병을 물리칩니다. 과거에도 그러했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과학의 힘입니다. 우리의 모든 연구, 전문가, 자원을 동원하여 가능성 있는 치료제와 백신을 개발하는 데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과학이 승리할 때 우리 모두가 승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Science will win. 한국 화이자제약.